네, 안녕하세요. 빨간초입니다. 크래프톤 어제 정정신고 요구로 네, 공모 청약일이 14일, 15일이 연기된다고 알려드렸었는데요. 21일, 22일로 연기될 거라고 알려지고 있고요. 카카오뱅크가 공모 청약 일정이 그 다음 주 27일, 28일로 지금 할 거라고 네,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일정을 조금 보면요. 예, 크래프톤이 일주일 정도 밀린 거고요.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때 공모 청약을 받으려면은 증권신고서가 15일 있다가 효력이 발생하죠. 15일 영업기준이 15일이니까 네, 15일이면은 그리고 그 수요 예측도 해야 되고요. 그러면은 한 이 정도에는 네, 증권신고서가 나와야지 네, 이 일정이 대략 맞아 들어갈 것 같고요. 뭐 다음 주 중에 뭐 증권신고서가 나오니까 그때 공모가랑 희망 공모가랑 이런 부분이 확실히 나오니까 그때 다시 리뷰를 해드릴 거고요. 이렇게 일정이 크래프톤이나 카카오뱅크가 바뀌면은 네, 이게 맥스트, 에브리봇, 브레인즈 컴퍼니, 플래티어, 딥노이드 일정이랑 크래프톤이랑 조금 애매해지죠. 이제 안 그래도 여기 복잡했었는데 네, 이 업체들이 이제 헤쳐모야 할 것 같아요. 네, 보면은 20날이니까 이 세 개가 20날이기 때문에 22일 날 환불일이죠. 근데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를 넣고 크래프톤을 넣는 건 상관없는데 맥스트가 19일 청약이니까 21일이 환불일이니까 네, 얘네들 업체 4개가 서로 거의 같은 날 한다고 봐도 되죠, 지금. 그리고 21일, 22일 딥노이드는 크래프톤이랑 겹치게 됩니다. 네, 과연 누가 <laughs> 무서워서 먼저 도망을 갈지. 네. 어차피 카카오뱅크는 27일, 28일이니까 뭐 환불이랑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8월 초에 하나 있긴 한데 그랑도 일정이 겹치지 않으니까 뭐 카카오뱅크가 단독으로 2주에는 편안하게 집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높은 고 PER, PPRR 잘못 오타죠. PER이고요. 네, 매출 구조가 전혀 다른 월트 디즈니, 뭐 워너뮤직 그룹 뭐 이런 데를 비교 대상을 해가지고 네, 주가를 좀 뻥튀기 했다. 그런 지적이 있죠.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라. 투자자를 좀 보호를 해라. 뭐 이런 내용들. 넥슨은 뭐 PER이 12인데, 네, 지금 네, NC소프트 뭐 57.2, 50.2 특정 시간에 아주 특정 시기 아주 높은 데를 평균을 잡아가지고 네, 조금은 시장이나 뭐 금감원이나 이런 데서도 조금은 조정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무언의 압력을 넣는 거죠, 사실은. 네. 그리고 크래프톤 뭐 평가할 때 1년 이익을 1분기 곱하기 4로 해가지고 네, 뭐 조금은 높은 시기를 이용해가지고 아주 높게 자꾸 들어온 거, 이런 부분들. 참고로 정정신고 요구를 받은 후 회사가 3개월 이내에 정정신고를 제출하지 않으면은 예, 증권신고서는 철회된 것으로 간주한다. 네, 간주하니까 뭐 이번에 올라오겠죠, 3개월 안에는. 근데 지금 뉴스나 기사를 통해서 보니까 네, 일정을 보면 크래프톤 이때 공모를 하면 그 다음 주에 뭐 상장을 하겠죠. 카카오뱅크는 8월 초에, 네, 8월 초에 다 휴가 기간에 보통 겹칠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은 직장 다니신 분들은 오랜만에 좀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업무 때문에 막 상장일 날 시초가에 집어던지는 그런 짓은 네, <laughs> 이제 그만하고, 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잘 돼가지고, 네, 뭐 크래프톤도 잘 돼가지고 휴가비를 좀 지원해주는, 네, 그런 보람찬 7월 8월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일정이나 중요 내용이 나오면 다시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